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묵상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마태복음 오, 육, 칠 장은 갈릴리 호숫가의 동산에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보석 같은 교훈입니다. 산 위에 올라가 앉으시니라는 말씀 때문에 이를 흔히 산상수훈이라 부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규범이 이 세 장에 잘 요약되어 있으며 사도들이 쓴 서신서에 나오는 많은 행동 강령들은 이 세 장의 예수님 가르침을 응용하고 확장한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산상수훈은 팔복으로 시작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복은 세상이 추구하는 것과 근본적으로 다르며 영적인 복이며 영원한 복입니다. 제일 처음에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라고 할 때 심령은 우리의 영, 스피릿을 뜻합니다. 가난하다는 헬라어로 프토코스인데 이는 누가복음 십육 장의 거지나사로 비유해서 거지라는 말에 사용된 단어입니다. 상대적 가난이 아니라 절대적 빈곤, 즉 정말 아무것도 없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은 자신이 절대적으로 빈곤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절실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은 이후 인간은 자신을 선악의 기준으로 삼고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모든 사람을 판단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늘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며 자기 영광을 추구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자신이 부유함을 과시하고 대단한 존재인 것처럼 위장합니다. 그러다가 성령께서 그의 상태를 정확히 보게 하시는 순간에 자신이 얼마나 가련한 자임을 깨닫게 됩니다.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며 메마른 사막에서 갈증과 굶주림으로 죽어가는 부엉이와 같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때서야 교만했던 자아는 무너지고 위선의 탈을 내려놓으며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부르짖게 됩니다. 이렇게 심령의 가난함을 느끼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된 사람은 진정으로 복받은 사람입니다. 천국이 그의 것이 될 것입니다. 탕자도 가난해져서 굶게 되어서야 비로소 아버지에게로 돌아갈 마음을 먹었습니다. 심령이 가난해진 것입니다. 우리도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을 때 비로소 심령이 가난하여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탕자를 받아준 아버지처럼 심령이 가난해서 돌아오는 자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받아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임을 인정하고 가난한 마음으로 간구하십시오. 또한 주님께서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애통하는 자란 자기 죄 때문에 애통하는 자입니다. 성도들과 모여서 기도할 때였습니다. 평소에 차분하고 단정해 보이던 한 여선생님이 모처럼 참석했는데 그 자매는 기도회에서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자 갑자기 눈물과 콧물을 흘리며 울부짖기 시작했습니다. 아마도 믿지 않는 자들은 체면이 손상되는 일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애통하는 마음이 임하면 주변 사람을 의식할 여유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애통하며 울부짖는 모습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참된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며 몹시 귀하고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 선생님이 애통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의 위로가 임했고 성령이 임했습니다. 기도회가 끝났을 때 그의 얼굴에는 기쁨과 평화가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나서기를 좋아하고 얼마나 사람들이 나를 높게 봐주길 바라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나의 본 모습을 보여주실 때 너무나 부끄럽고 창피함을 느껴서 애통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며 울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가 임합니다. 그 위로는 세상이 주는 것처럼 단순한 심리적 위로가 아닙니다. 인간의 이해를 초월한 위로이며 평화입니다. 주 예수님, 주님께서 제 안에 계시지 않으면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와 자비만이 살 길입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